주식회사 장수이야기 대표 손찬락입니다. 도라지 배즙, 포도, 생포도즙, 총공액, 홍삼 등등 그 친환경 제품들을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 장수 이야기가 어떤 회사냐고 한마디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인체 친화적인 제품을 만든다. 어떠한 제품도 인체 친화적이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첨가제를 쓰지 않는다. 유기농을 쓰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고, 안 되면은 무농약, 그 외 국산을 쓰고 있고, 수입은 거의 쓰지 않고 있습니다. 꼭 수입을 써야 되는 거는 한국에서 생산되지 않은 거를 쓰고 있는데 굉장히 미미한 것만 쓰고 있습니다. 인체 친화적인 먹거리를 먹어야만이 건강한 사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으로 하고 있습니다. 저는 우리 회사가 우수 업체로 성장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자랑스럽고 또 당연하게 우수 업체가 돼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 아이들이 너무 그 첨가제, 착상향료나 이런 데 너무 입맛이 길들여져 가는 것이 너무 가슴 아파서 저만이라도 자연의 맛을 보여주고 싶어서 적극적으로 추천을 했습니다. 제가 학교급식을 지금 2년째 엮고 있는데, 제가 학교급식을 여면서 느끼는 자부심은 첨가제 없는 제품이 들어간다는 거에 대한 굉장한 큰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이들에게 본연의 입맛을 돌려주자, 이게 제 계획이고 꿈입니다. 예, 믿고 드셔도 됩니다. 품질 관리에 굉장히 신경 쓰기 위해서 품질 관리 전문 관리사들이 2명이 있고요.
저희가 이렇게 샘플을 일일이 보관함으로써 저장 창고에다 저희가 1년 이상 유통기한 내에까지는 보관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생겼을 때 저희가 역추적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고 있습니다.
미국 FDA 승인 받은 회사하고 전통식품 인증도 받고, 관리는 해썹 기준으로 하고 만드는 것은 전통 방법으로 만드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장수 이야기의 자부심은 우리 땅에서 나는 것, 특히 우리 지역에서 나는 것을 생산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있는데, 우리 지역에서 나지 않는 것은 다른 지역에서 나오는 것을 가지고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친환경 제품으로 만들려고 굉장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도라지 배즙은 물이 없이 도라지하고 배만 넣게 됩니다. 근데 도라지 같은 경우는 여주 도라지를 사용하고 있고요. 원물이 들어오면 이제 이게 많은 양을 쓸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희가 톤 단위로 사들인 원물을 그때그때 쓸 양만큼 이렇게 소분해서 세척해서 냉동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비율은 배가 88%, 도라지가 10, 그다음에 생강숙성이 2니까 만약에 저희가 100kg를 만든다 그러면 도라지 10kg에 배가 88kg, 그리고 생강숙성이 2kg가 들어가게 됩니다.
착상향료 이런 게 전혀 안 들어갔기 때문에 자연의 맛이고 또 요 입맛에 들여놓으면은 찾게 되는 그런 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품평회 할 때도 굉장히 좋았고 아이들이 먹으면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방법을 못하고 지금 이 중탕 방법을 계속 쓰고 있습니다. 예, 저희 제품들은 전부 다 멸균 제품이었고 전부 다 살균을 하고 있습니다. 146도에서 멸균을 하는데 그렇게 되면은 배나 포도나 이런 데서 가지고 있는 그 세포들의 변형이 일어날 수도 있고, 물론 저 세균 면에서는 굉장히 안전하지만도 인체 친화적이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저는 살균으로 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첨가제 없는 세상을 만들다는 운동을 지금 30년째 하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첨가제 없는 세상, 첨가제 없는 제품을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건강한 식품을 먹고 건강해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계속 그렇게 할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 첨가제 없는 제품 먹어줘서 고맙고 앞으로 좀 맛있게 드셔주세요.